남쪽은 초강력 허리케인, 북쪽은 폭풍설. 지금 대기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 시월 이십구일 현재 전 세계가 극단적인 날씨 전쟁 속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카리브해 초토화, 사상 최강 허리케인 멜리사 상륙, 자메이카 전역이 공포에 잠겼습니다. 위성 영상에는 마치 칼로 도려난 듯한 완벽한 허리케인의 눈, 아이가 선명히 찍혔습니다. 회전력은 상상을 초월, 중심부는 마치 터빈처럼 폭발적입니다. 중심기압 극방하, 풍속 시속 삼백 킬로미터, 카테고리 오급 괴물. 자메이카 본토에 직접 상륙한 건 관측 역사상 처음입니다. 거대한 소용돌이는 동쪽 해역으로 확장 중이며 카리브 전역은 지금 폭우와 초강풍의 지옥이 되었습니다. 북쪽은 정반대, 오호츠크의 저기압 폭풍 눈보라 폭발, 구백이십구 헥토파스칼까지 폭락한 중심기압, 북극권은 이미 폭 블리자드 경보, 눈과 바람이 뒤섞인 북극형 폭풍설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한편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하며 한반도에는 맑지만 얼어붙은 하늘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낮엔 햇살이 퍼지지만 밤엔 복사 냉각이 기습적으로 떨어져 중부 내륙은 영하권, 마치 겨울이 한 달 일찍 찾아온 듯한 한파가 엄습합니다. 지구 대기 균형 붕괴, global thermal imbalance, 현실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구는 지금 에너지의 균형을 잃고 있다. 북반구는 냉기로 얼어붙고 남반구 열대 해역은 여전히 이십칠 도 이상의 고수온을 유지 중. 그 결과 한쪽에서는 눈보라, 다른 한쪽에서는 초강력 허리케인이 동시에 폭발하는 전 지구적 에너지 불균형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평양도 긴장, 또 다른 괴물의 예고편. 마리아나 제도 부근에선 새로운 열대요란이 형성 중. 대만 남쪽 저기압은 일본 남해를 따라 북상하며 다음 풍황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이름은 홍콩이 제출한 태풍 명칭입니다. 한반도 고요 속의 냉기. 이번 주 후반 한반도는 이동성 고기압의 중심부에 들어서 하늘은 맑겠지만 밤사이 기온이 급락합니다. 강원 산간과 중부 내륙은 영하 삼 도, 한서리, 얼음, 농작물 피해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는 예고편에 불과하다. 십일월 초 내 강한 기압골이 남하하며 전국에 비 또는 첫눈 가능성까지 예고되고 있습니다. 지구는 지금 극단의 계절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 남쪽은 태풍의 분노, 북쪽은 눈보라의 광기. 그 사이에선 한반도 가을은 끝났고 겨울의 문이 열린다. 기상청이 경고했습니다. 이번 겨울은 단순히 춥지 않습니다. 빠르고 강하고 예측 불가합니다. 필리핀 동쪽 괴물의 씨앗이 태어나고 있다. 지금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새로운 열대기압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아직은 얕은 시스템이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괴물은 언제든 태풍으로 변신할 수 있다. 다만 북쪽에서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철벽처럼 버티고 있어 한반도로의 북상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전초전일 뿐 남쪽은 여전히 뜨겁고 북쪽은 이미 겨울의 숨결이 내려앉았습니다.
늦가을은 끝났다. 한반도 초겨울 모드 돌입. 기상센터 관계자는 단언했습니다. 한반도 상공은 이미 완전히 겨울형 대기구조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번 주 이후 늦가을이라는 표현은 사라지고 초겨울이란 단어가 현실이 됩니다. 북반구의 겨울은 이미 문턱을 넘었고 열대의 태풍 시즌은 서서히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단순한 계절 교체가 아닙니다. 지구의 기후 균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이상기온은 예외일까? 아니면 새로운 일상일까? 이천이십오 이십육 겨울기 분석, 조기 한파형 겨울 현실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올 겨울 한반도는 평년보다 더 일찍, 더 강한 한파가 찾아올 것입니다. 북극의 냉기와 열대의 온기가 충돌하는 횟수가 급증, 기온의 급강하 주기가 짧고 강도는 두 배. 일부 내륙 지역은 영하 십오 도 이하 극한 추위 반복 가능성. 기상청은 이를 조기 한파형 겨울이라 명명했습니다.
시베리아 고기압은 예년보다 빨리 남하하고 북태평양 고기압은 약화 중이지만 건조하고 잔인할 만큼 차가운 겨울이 다가옵니다. 기후의 설계도가 무너진다. 북극진동 플러스 라니냐의 함정. 올해는 약한 라니냐 전환기와 불안정한 북극진동이 겹칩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북극의 냉기가 한반도까지 직접 쏟아져 내릴 통로가 열립니다. 북극 해빙이 줄어들며 대기순환이 뒤틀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냉기가 비정상적으로 남하하는 요동치는 겨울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기후연구센터 연구원 분석, 다가오는 극단의 겨울 주요 시나리오. 한파의 조기 도래. 십일월 중순부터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첫눈이 예년보다 일, 이 주 빨라질 가능성. 건조주의보. 맑은 날씨. 눈보다 맑고 차가운 날이 많아 산불, 전기 전식증, 피부 건조증 잦을 전망. 농업 에너지 충격. 복사냉각으로 농작물 냉해 위험 증가. 전력 수요 폭등으로 전력 불균형 사태 가능성. 미세먼지 역습. 차가운 공기 정체로 대기질 악화. 한파 플러스 미세먼지 이중고 경고 발령. 전문가 진단. 이번 겨울은 기후 불균형의 첫 번째 실험대다. 이상저온과 이상고온, 폭우와 건조가 번갈아 몰려오며 계절의 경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기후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은 더 이상 예측 가능한 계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후변화의 거울입니다. 기상청 관계자 지역별 기상전망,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겨울 시나리오. 수도권 중부 내륙, 맑지만 냉기 강함, 복사냉각 심화, 아침 영하 십 도 이하 한파 빈번. 강원 영서와 영동, 영서는 극한 한파, 일, 이월 냉기 집중, 영동은 동풍 눈구름폭 가능성.
영남 호남 내륙, 북서풍 직격, 대구 안동 영하 십오 도 한파 경고 가능. 호남 서부는 대설주의보 빈번. 제주 남해안, 찬 공기와 수증기 충돌로 눈비, 진눈깨비 빈발. 기온 급변, 강풍주의보 잦을 듯. 겨울은 더 이상 자연이 아니다. 경고다. 이번 겨울 한반도는 기후 불균형이 만든 첫 번째 실험장이 된다. 가을은 끝났다. 이제 겨울이 아니라 기후의 적병기가 시작된다. 기상경제연구원이 긴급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들은 단언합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한 겨울이 아니다. 에너지 폭증형 재난의 겨울이다. 에너지 대란 경고. 난방이 무너지는 겨울. 이번 겨울 한파는 간헐적으로 반복되며 그때마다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치솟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난방비 급등, 전력 수급 불안, 저소득층 난방 취약 긴급대책 필요. 기상경제연구원은 이 현상을 에너지 소비 급증형 겨울이라 명했습니다. 국가경제 최대 리스크는 더 이상 물가가 아니라 기후로 인한 에너지 파동이다. 농업 붕괴 경보. 서리 한 번에 수확이 사라진다. 서리와 결빙 피해가 잇따를 가능성. 특히 비닐하우스와 노지물은 일교차 충격에 취약합니다. 한 기상 전문가는 경고했습니다. 이번 겨울 농작물은 냉해의 전장을 피할 수 없습니다. 보온 대책이 생존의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계절의 리듬이 깨졌다. 지구의 대기 시스템이 재조정 중입니다. 기후학자들은 이번 겨울을 기후 시스템 재조정, rebalancing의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국기기상과학원 이지훈 박사. 이제 계절은 과거의 리듬을 따르지 않습니다. 겨울은 짧고 강해지고 봄과 가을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 북극 해빙의 감소로 인해 지구가 따뜻해질수록 오히려 한파가 강해지는 기후의 역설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즉, 이번 겨울은 단순한 이상기온이 아니라 기후 불균형이 폭발하는 첫 번째 시험대입니다. 혹독한 겨울 뒤 불안한 봄의 서막. 이천이십육 년 봄은 조용하지만 불안정한 출발이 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경고합니다. 겨울의 잔여냉기가 삼월까지 머물며 꽃샘추위가 평년보다 잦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 모델 분석에 따르면 북극 진동 에이오와 북태평양 진동 엔피오가 약화되면서 잠시 안정구간, 즉 기후 회복창이 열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회복은 매우 짧고 일시적, 열 불균형이 해소되지 않는 한 다음은 폭염, 가뭄, 극단한 폭풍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박현유 박사 한국기후연구원 분석. 농업 회복 및 생태의 회복, 아니면 또 다른 위기. 강한 냉기와 건조한 공기는 일부 해충의 월동률을 낮춰 일시적인 생태 균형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온도 반전은 발아 불균형, 가뭄, 조기 폭염으로 이어질 위험을 키웁니다.
농업경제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삼, 사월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고 봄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영 점 오 도, 일 점 영 도 높습니다. 사월 하순과 오월 초는 조기 폭염 가능성, 즉 한파, 짧은 봄, 조기 더위, 비정상적인 계절 순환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전문가 제언, 기후 회복의 열쇠는 적응력이다. 서울대 김수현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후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기후에 적응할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기후 대응은 기술이 아니라 생활의 구조 변화입니다. 소비, 에너지 사용, 인식이 바뀌어야 진정한 회복이 시작됩니다. 겨울은 계절이 아니라 경고다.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의 겨울은 기록될 것이다. 단순한 한파가 아니라 지구의 경고로. 이제 봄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자연은 여전히 순환하려 하지만 인간은 그 순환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는가? 차가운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지구는 균형을 되찾으려 몸부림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속도를 결정하는 것은 지구가 아니라 바로 우리 인간의 선택입니다.